여기 패배란 단어를 망각해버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시합 때마다 상대방 선수들의 얼굴을 오징어로 만들어버리는 이 남자의 이름은 보이카. 그는 격투기 선수이자 신실한 천주교 신자입니다. 시합에서 이길 때마다 교회의 기부를 하는 보이카 하지만 어느 날 신부는 그에게 심오한 질문을 던지게 되고, you, 보이카는 잠시 깊은 생각에 잠기는데, 하루는 그토록 꿈에 그리던 프로 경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보이카 프로 경기에 가기 전 토너먼트의 결승전 경기가 열리게 되고 보이카는 여느 때와 같이 강인한 모습으로 경기에 출전합니다. 그리고 보이카는 늘 그렇듯 상대편 선수를 보란듯이 박살내버리죠. 그렇게 토너먼트의 결승전에 승리하면서 보이카는 유럽에서 열리는 프로 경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지만 잠시 후 위독해 보이는 상대편 선수를 본 보이카는 갑자기 죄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상대편 선수의 소식을 듣고된 보이카는 엄청난 죄책감에 시달리기 시작하는데 상대편 선수에게 아내가 있었다는 사실을 안 보이카는 바로 그의 가족이 있는 러시아를 향하게 되죠. 사실 러시아에서 탈옥한 전적이 있던 보이카, 그는 조심스럽게 러시아 국경을 넘습니다. 한편 격투 도중 사망한 상대편 선수의 아내 알마는 남편이 죽자 큰 슬픔에 잠깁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큰 빚이 있었고 그녀에게 돈을 빌려준 갱단의 두목 조랍은 알마의 남편이 죽자 그녀에게 치근덕거리기 시작하는데. 얼마 후알 마를 찾아온 보이카, 하지만 잠시 후졸 합의 부하 들이 그녀를 어디론가 데려갑니다. 알마는 조랍의 클럽에서 일을 하며 빚을 갚고 있었고 클럽 안에서 벌어지는 격투기 시합에 보이카는몸이 근질거렸지만 우선 그녀를 만나야 했던 보이카 하지만 그때 조랍의 부하들이 보이카를 끌고 나갑니다. 잠시 후 이들 사이에 몸싸움이 벌어지지만 보이카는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게 되고 그를 눈여겨보고 있던 갱단 도목 조랍이 보이카를 자신의 클럽에 영입하려 하죠. My name is Zora, and this is my club. Didn't come here for that. Why did you come then? I need to tell her something. girl, a waitress. s h i m a n Kaga, I'm going to get a little bit f g o e t t t e b r l I'm going to get a little bit of a girl. I'm going to get a little bit of a m g f a g e t a little bit of a girl. I'm going t 한방에 기절해버리고 다시 알마를 찾아오는 보이카는 그녀에게 용서를 구하기 전 알마에게 상당한 빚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슈. 잠시 후 보이카는 진심을 다해 그녀에게 용서를 구하지만 보이카가 남편을 죽였다는 사실에 알만한 큰 분노와 증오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잠시 후 겨우 정신을 차린 조랍의 문지기가 또다시 기절하는데 그녀에게 어떻게든 용서를 구하고 싶었던 보이카. 그는 조랍을 찾아가 격투기에 참여하는 대신 알마의 빚을 청산해 달라는 제안을 하게 되고. 나 조랍은 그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알마는 보이카를 찾아오지만, 자신을 구하기 위해 왔다고 말하는 상남자 보이카 그날 밤조라의 클럽에서 첫 번째 경기가 열리게 되고 패배를 망각한 남자 보이카는 오늘도 보란 듯이 조라의 부활을 박살내버리죠. 잠시 후 그녀에게 훈련 장소에 대해 묻게 된 보이카. 알마는 아직 그가 탐탁치 않았지만 다음 날 그녀는 자신의 남편이 사용하던 체육관을 빌려줍니다. 그날 밤두 번째 경기가 열리게 되고 교활한 여우 활배였던 조락은 두 명의 부하들을 링 안에 집어넣습니다. 그렇게 두 명을 상대로 화려한 기술을 선사하던 보이카. 하지만 잠시 후 허리 부상을 당하게 되는데, 보이카는 두 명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만 예상치 못한 큰 허리부상을 당하게 되죠. 한편 보이카가 예상보다 강력하자 조랍은 감옥에서 누군가를 빼내오려 하는데 그날 밤 자신을 위해 싸우는 보이카가 안쓰러워 보였는지 정성스럽게 무언가를 만드는 알마 알마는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전설의 약을 그에게 건넵니다. 얼마 후 마지막 경기가 열리게 되고 보이카는 허리에 큰 부상을 입은 채 힘든 격투를 벌이게 됩니다. 하지만 점점 심해져가는 그의 허리통증 바로 그 순간 알마의 눈빛을 보고서 갑자기 정체모를 힘을 얻게 된 보이카는 갑자기 돌변하며 조라베의 마지막 부활을 박살내버립니다. 한편 자신도 모르게 웃고 있는 알마 하지만 그신말을 달고 사는 조랍은 역시나 보이카를 그냥 보내지 않습니다. 결국 조랍의 요구대로 보이카는 마지막 상대와 결투를 벌이게 되는데, 충격적인 비주얼과 함께 등장하는 그의 마지막 격투상대. 지금껏 본 적이 없는 괴물 같은 사람의 형상에, 보이카 또한 멘붕에 빠져버립니다. 잠시 후 격투가 시작되지만, 허리 부상에 이어 힘이 다 빠져버린 보이카는 두들겨 맞기 시작하고, 급기야 체력이 고갈되는데, 하지만 바로 그때 알마의 눈빛을 본 보이카, 그는 갑자기 또 다시 엄청난 힘을 얻게 되고 괴물 같은 이 남자를 향해 미친 듯이 달려들기 시작하는데 보이카는 자신이 가진 모든 기술을 사용해 200kg도 넘어 보이는 이 거구의 남자를 링 밖으로 날려버립니다. <laughs> 하지만 이 교활한 조랍은 끝까지 양아치 같은 습성을 보이게 되죠. 알마를 납치 후 보이카를 죽이려 하는 조랍. 하지만 보이카는 조랍의 모든 부하들을 제거한 후 총에 맞아가며 그녀를 구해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다시 용서를 구하는 보이카. 하지만 알마는 그에게 답변을 주지 않았고 6개월 후 알마는 수감되어 있는 보이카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알마에게 용서를 받게 된 보이카. 그렇게 용서를 받은 상남자 보이카는 더 이상 긴말을 하지 않고 유유히 사라지며 영화는 끝을 맺게 되죠. 배우들의 훌륭한 연기는 물론 태격감이 상당했던 박도신 때문에 1년만 누었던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느낌을 받았던 영화 지금까지 보이카 언디스프티드 파이널이었습니다.